김대호의 중개사TV 21년 32회 공인중개사시험 부동산학개론 10번을 풀어드립니다. 자, 문제 10번은 도시공간구조이론 및 지대이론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 자, 도시공간구조이론은 도시 발달구조를 생각하면 됩니다. 도시공간구조이론은 도시 발달구조이론, 도시 발달이론. 그 다음에 지대이론은 자, 토지에 대한 사용료에 관련된 이론입니다. 토지에 대한 사용료, 토지에 대한 어떤 값의 형성, 가치의 형성에 대한 이론, 토지에 대한 사용료에 대한 이론, 지대이론과 도시 발달 이론을 생각하면 됩니다. 자, 도시 발달 이론과 토지에 대한 사용료 이론은 사람과 학설을 반드시 암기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 사람과 그 사람이 주장했던 학설 이론을 반드시 암기하고 있어야 돼요. 자, 도시공간 발달 이론, 도시공간 구조 이론은 세 가지를 큰 축으로 합니다. 먼저 이론이 정립된 사람이 버제스의 동심원 이론입니다. 버제스의 동심원 이론은 5개의 원을 그리면서 도시가 확장한다는 이론이죠. 자, 반드시 가운데는 중심 업무지구가 있습니다. 그 업무지구 바로 다음 칸에 점이지대가 있습니다. 점이지대는 외부 저소득층이 유입하는 인구를 말합니다. 저소득층이 그 도시로 유입해서 중심 업무지구 바로 다음 단계 형성됩니다. 그리고 그 점이지대 그 다음 단계, 세 번째 단계에 원래 도시지역에 있었던 저소득층 주거지대가 포섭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중심 업무지구, 점이지대, 저소득층 주거지대가 있는 단계가 동심원 이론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동심원 이론에 따르면 중심 업무지구와 저소득층 주거지대 사이에 반드시 점이지대라는 단어가 나와야 됩니다. 점이지대가 위치한다 이렇게 나와야 돼요. 그럼 두 번째 이론은 호이트의 선형 이론입니다. 호이트의 선형 이론은 이 선형이 부채꼴 모양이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교통이 발달돼서 그 교통에 발달된 인근 지역에, 간선 지역에 자, 고소득층이 그쪽으로 이주하면서 도시가 교통축을 기본으로 해서 더 도시가 확장되는 것을 말합니다. 선형 이론은 반드시 교통의 발달로 고소득층이 교통 노선의 간선도로 인근에 자, 분포한다. 부채꼴 모양으로 도로 교통망이 형성된다. 부채꼴 모양으로 확대된다. 이렇게 나와야 돼요. 교통의 발달, 부채꼴 모양으로 확대, 그리고 고소득층이 이주하는 현상을 선형이론이라 그럽니다. 누가 말했다? 호이트의 선형이론이라 그럽니다. 그리고 나서 세 번째 도시 발달 이론이 해리스, 율만, 맥킨지 이 세 사람에 의한 다핵심 이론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한 핵심에서 도시가 발달되는 게 아니라 모든 전문적인 핵심이 여러 군데로 분포되어 있다 이거죠. 자, 금융지역 또는 교육지역 또는 상공업지역 또는 공장지역, 공업지역 또는 상업지역, 시장지역 이렇게 각각의 핵심의 어떤 형성되는 지역이 여러 군데가 형성되는 것을 다핵심 이론이라 그럽니다. 금융지역, 관공서지역 또는 시장지역, 상업지역 이렇게 여러 개의 핵심이 골고루 분포되는 도시 발달을 해리스, 율만, 맥킨지의 다핵심 이론이라 그럽니다.
해리스, 율만, 맥킨지 다핵심 이론은 가장 마지막 단계에서 나오는 어떤 이론이죠. 자, 그래서 3번 보시면 해리스와 율만의 다핵심 이론에 교통축을 적용하여 개선한 이론이 호이트의 선형 이론이다 하면 틀려요. 자, 버제스의 동심원 이론에 교통축을 적용하여 개선한 이론이 호이트의 성형 이론입니다. 그리고 나서 성형 이론 다음 단계가 해리스 율만의 다핵심 이론이지. 자, 호이트의 성형 이론이 마지막 단계로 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문제가 틀린 것은 3번으로 고르셔야 됩니다. 해리스와 율만의 다핵심 이론이 마지막 단계인데, 자, 교통축을 적용하여 이것을 개선했다 하면 안 돼요. 호이트의 성형 이론은. 호이트의 성형 이론은 어떤 이론을 개선했냐면 버제스의 동심원 이론을 개선한 이론이라고 말해야 됩니다. 자, 버제스의 동심원 이론을 개선한 이론이 호이트의 성형 이론이라고 말을 해야죠. 자, 해리스와 율만의 다핵심 이론은 호이트의 선형 이론 다음 단계에서 나타나야 됩니다. 반드시 발달된 순서를 외워야 됩니다. 그리고 학자와 이론을 외워야 됩니다. 맨 먼저 도시 발달 이론은 버제스의 동심원 이론, 그 다음에 호이트의 선형 이론, 해리스, 율만, 맥킨지의 다핵심 이론, 이렇게 단계별로 도시 공간 구조 이론이 발달된다. 이렇게 오셔야 되죠. 자, 4번은 지대 이론입니다. 토지의 사용료에 관련된 이론. 자, 헤이그 하면 마찰 비용 이론인데, 이 마찰이라는 것은 자, 지표면의 수송비를 말합니다. 지표면을 마찰시키면서 이동할 수 있는 것은 수송비죠. 마찰 비용 이론은 항상 교통비와 지대를 구성됩니다. 교통비 플러스 지대로 구성된다. 이 순수 지대에 뭐까지 포함시켰다? 수송비, 교통비도 포함시켜서 어떤 지대 이론을 같이 이야기하는 것이 헤이그의 마찰 비용 이론이 되겠습니다. 자, 헤이그의 마찰 비용 이론은 교통비와 지대로 구성이 된다. 맞는 말이죠. 지대에 뭐까지 포함시켰다? 수송비, 즉 교통비도 포함이 됐습니다. 그래서 거리가 먼 지역은 교통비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지대가 낮을 수밖에 없다. 두 개를 합산하니까 교통비가 공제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교통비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먼 거리는 지대가 낮아질 수밖에 없다. 마찰 비용 이론입니다. 그 다음에 5번 알론소의 입찰 지대 곡선. 입찰 지대라는 것은 입찰, 경쟁 입찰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도시 지대 이론을 연구한 사람입니다. 도시에 있어서의 지대. 도시에 있는 지대는 경쟁에서 어떤 토지를 사용하는 거죠. 가장 높은 지대값을 주는 사람에게 토지를 사용하는 거죠. 알론소의 입찰지대 이론은 자, 경쟁 입찰지대 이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입찰지대 곡선, 곡선이라는 것은 선을 연결한 것이죠. 도심에서 외곽으로 나감에 따라 가장 높은 지대를 지불할 수 있는 어떤 산업군들의 어떤 지대 곡선을 연결한 것을 입찰 지대 곡선이라고 그럽니다. 외곽으로 나감에 따라 지대를 가장 많이 주는 지대에 이렇게 선택이 되죠. 그래서 가장 높은 지대를 지불할 수 있는 각 산업, 외곽에서도 충분히 경쟁력 있는 사람들이 점점 포진해 있겠죠. 그래서 가장 높은 지대를 지불할 수 있는 가장 높은 최고의 지대라는 단어가 나와야지 최저지대라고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가장 높은 지대를 지불할 수 있는 각 산업의 지대 곡선을 연결하는 것을 입찰 지대 곡선이라고 그럽니다. 자, 알론소의 입찰 지대 곡선은 항상 도시 경쟁 입찰 지대, 가장 비용을 높게 지불할 의사가 있는 자에게 지대를 사용하게 한다. 그래서 가장 높은 지대, 최고의 지대라는 단어가 나와야 됩니다. 이 밖에도 여러 가지 사람의 지대 이론이 있죠. 자, 여기서 여러 가지 사람들의 지대 이론을 반드시 숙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튀논에 하면 위치 지대설, 리카도 하면 차액 지대설, 마르크스 하면은 절대 지대설, 이렇게 그다음에 스튜어트 밀 하면은 자, 독점 지대설, 이런 식으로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마샬의 준 지대설, 이렇게 파레토 나오면은 자, 경제지대이론, 경제지대설 이렇게 반드시 나눠야 됩니다. 자, 파레토 하면은 경제지대, 마르크스 하면 절대지대, 그 다음에 리카도 하면은 차액지대, 마셜 하면 준지대, 그 다음에 튀넨 하면은 위치지대, 헤이그 마찰 비용 이론, 그 다음에 알론소 하면 입찰 지대 이론, 이런 사람과 지대 이론의 학설은 반드시 암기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문제 10번 도시공간 구조 및 지대 이론에 관한 설명 틀린 거. 자, 3번 해리스와 율만의 다핵심 이론은 자, 세 번째 단계에서 나오는 이론이기 때문에 자, 교통축을 적용하여 개선한 이론 호이트의 선형 이론이라고 하면 안 돼요. 자, 호이트의 선형 이론은 해리스와 율만의 다핵심 이론을 개선한 게 아니라 버제스의 동심원 이론을 개선해서 발달시킨 이론이라고 외우시기 바랍니다. 자, 10번의 틀린 설명은 3번으로 갑니다.